결혼하기로 했는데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저는 이 년 넘게 연애 중이에요. 남자친구와 내년쯤 결혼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부모님께 인사드리자는 말이 나왔고 남자친구 집에 가게 됐습니다. 최대한 신경을 써서 준비하고 나갔습니다. 다행히 분위기 좋게 대화를 나누고 식사까지 끝냈죠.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가 남친의 전여친 얘기를 꺼냈어요. 전 여친이 이쁘고 성격도 좋았는데 잘 지내나 모르겠다고요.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예비 시어머니를 보니 남자친구 집안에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 자체가 안 나더라고요. 남친이 전 여친과 장기간 연애한 걸 저도 알거든요. 절 얼마나 만만히 봤으면 전 여친 얘기를 꺼내나 화가 났어요. 집에 가는 길에 남친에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말했더니 밥 먹다가 나온 이야기 가지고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하더군요. 이건 아니다 싶어서 파혼하자고 했는데 제가 이상한 건가요?